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철티비의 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은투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에 대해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이 은을 알려면 이제 금에 대해서 조금 아시면 됩니다. 사실 금에 대해서 투자를 한다라고는 많이 들어보셨는데 이 은에 대해서 투자를 한다라고는 생각을 잘 많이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금과 은과의 관계를 보시면 아, 은에 대해서도 투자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릴 테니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과 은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은은 금에 비해서 가격 변동성이 크고요. 아무래도 산업용으로 수요가 많기 때문에 경기에 좀 민감하게 반응한다, 요렇게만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은을 투자하려면 금을 좀 알아야 되는데요. 금을 간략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자, 금과 달러는 반비례한다고 보시면 돼요. 달러가 강해지면, 강세가 되면 말 그대로 금은 떨어지게 되고요. 오히려 달러가 약세가 되면 금이 강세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달러 가격이 어때요? 환율 높죠? 그런데도 어때요? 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실질적인 금리의 하락 때문입니다. 자, 금리가 하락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자 소득을 받으려고 해도 이자가 있나 없나요? 없죠. 우리가 은행에 안정적으로 이자를 받으려고 은행에 투자를 할까요? 아니죠. 그래서 대체 투자라고 할 수 있는 금으로 자산이 몰리게 되는 거예요. 자, 금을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금 가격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금이 지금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은에 대해서 제가 왜 추천을 좀 드릴 수 있냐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그래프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금에 대해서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 전 고점, 최고점 기준으로 봤을 때 이미 그 고점을 뚫었습니다. 근데 은은 어떤가요? 은은 아직 이천십육 년 전 고점 대비해서 아직 그 고점을 뚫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금은 전 고점을 뚫었고 그 이미 이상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이미 추가적인 상승 여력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하기 좀 어려울 수 있다. 다만 은도 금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 말씀드렸죠. 근데 은은 지금 이천십육 년 고점, 전 고점 대비해서 아직 덜 올랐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다. 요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그 기간 자체가 뭐 올해까지 올라갈지 아니면 내년 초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또한 사실 과거 데이터가 지금 똑같이 적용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지금 금은 너무 많이 올랐어. 사실 아, 나 금 투자 이제 못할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은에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이 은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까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은에 대해서 뭐 투자를 좀 하려고 해요. 그럼 어떻게 사는가 생각이 드시는데 뭐 은바를 산다든지 뭐 이렇게 산다라고 생각을 하시죠. 그런데 그것 말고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사고 팔 수 있게 편안하게 할 수 있고 금액도 한도 상관없이 내가 마음대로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걸 오늘 좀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 자, 주식 창을 열고요. 또는 내가 주식 어플을 열고요. 여기서 검색을 눌러서 어떤 검색어를 누르면 되냐면 코덱스 은 선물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이렇게 검색을 하게 돼서 나오게 되면은 은에 대해서 주식처럼 사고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도 투자가 가능하고 언제든지 내가 사서 빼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환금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조금 투자 성향이 공격적인 성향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레버리지 효과를 볼 수 있는 레버리지 상품을 투자하셔도 되는데요. 바로 신한 레버리지 은선물 이티엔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레버리지를 투자를 하시면 되는데 이 레버리지가 뭐냐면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내가 오른다 그러면 두 배 오르고요. 떨어진다 두 배 떨어집니다. 즉, 내가 그만큼 공격적인 성향으로 뭐 손실에 대한 부분들도 좀 많이 볼 수 있지만 그만큼 수익을 볼 때 두 배 이상 수익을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 레버리지 상품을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꼭 좀 요거 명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투자는요, 항상 여유자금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여유자금이 아니라 당장 뭐 삼 개월, 오 개월 뒤에 써야 된다. 자, 그런데 만약 그 안에 손실을 보면 어떤가요? 그럼 내가 당장 써야 되는 돈을 어떻게 마련할까요? 뭐 대출을 내야 된다든지 또 빚을 내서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삼 개월 정도, 오 개월 정도 내가 단기간에 써야 된다라고 하면은 무리한 투자가 아니라 안정적인 은행, 뭐 씨엠에이 통장의 계좌에 놔둬서 그냥 안정적으로 보관하는 게 좋지, 무조건 수익을 보려고 해서 무리한 투자를 하시다가는 손실을 볼 수 있다. 요것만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투자는 어떻게? 신중하게, 또한 여유자금으로 장기적인 관점을 보고 투자를 하시면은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해서도 실패보다는 좀 성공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은에 관련돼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도 조금이나마 유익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